안녕하세요. 세일즈 니가먼데 황혜영입니다. 예, 장마가 어제부터 시작이 되었나 봐요. 예, 너무 꿉꿉해서요. 에어컨을 틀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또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에어컨 소리 때문에 녹음에 좀 지장이 있을까 했는데 너무 더워서 결국에는 에어컨을 켰습니다. 예, 아, 아, 잘 들리시나요? 어, 여러분들 꾸준함을 유지하기 되게 힘드시죠? 예, 인생에 내가 어떤 개발을 할 때, 자기 개발을 할 때 꾸준함이 정말 중요한데 꾸준함이 왜 잘 안 되느냐, 유지가 잘 안 되느냐. 저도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책에서 정말 정답을 주시더라고요. 뭐냐면 꾸준함을 우리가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래요. 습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. 예, 그래서 오늘도 저는 반성하는 음, 자세로 책을 또 펼쳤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클로징이라는 책을 함께 공부할, 공부할 예정이고요. 지그 지글러란 작가님이 쓰셨습니다. 세일즈를 공부하셨던 분들이나 세일즈를 현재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이 지그 지글러의 책을 읽어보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책이 두껍고요. 음, 낮잠 잘 때 이렇게 베고 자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 중에서 다 읽기는 좀 내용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. 이 중에서 우리가 좀 가장 공감할 수 있는 부분, 꼭 공부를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봐야겠다는 부분, 가격 저항에 대응하기, 가격 저항에 대응하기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고객들이랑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가요? 네, 비싸요, 비싸요, 돈이 없어요. 이 말을 우리가 제일 많이 듣지 않나요? 이때 우리가 어떻게 응대를 할 것인가 어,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라고 독단적으로 말하는 고객에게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요? 라고 똑같이 되풀이한다. 이때 질문 형식이 되도록 억양을 조절해야 된다. 억양 굉장히 중요하죠. 이게 고객한테 좀 공격적으로 비춰지면 어, 클로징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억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왜냐하면 나의 멘토 중 한 사람이었던 찰스 컬린이 말한 대로 이런 경우 당신은 고객에게 뻔뻔하게 반문해야 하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이럴 때 뻔뻔하게 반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억양 조절을 상당히 조심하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럼으로써 당신이 가격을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자신이 한 말을 방어하도록 상황을 유도하는 것이다. 이 두 가지 상황은 천연직차이다. 전자의 경우는 당신이 수세에 몰리고 후자의 경우에는 공세를 펼 수 있다. 결과에서 상당한 차이가 난다. 이것은 간단하지만 쉽지는 않다. 어, 예, 뒤에 왜 그런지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, 여러분. 녹음기를 준비하고 같은 단어를 녹음한 다음 자신이 녹음한 말을 주의 깊게 들어보길 바란다. 예, 여러분들 제가 세일즈 코칭할 때 코칭하는 받는 분들에게 가장 이렇게 어, 피드백을 많이 주면서 정말 이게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고객이랑 상담을 할 때 대체적으로 음성 녹음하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.
예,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본인이 고객이랑 상담한 내용을 이렇게 통화로 들어보잖아요. 그러면 정말 셀프 피드백이 어마어마하게 돼요. 그러니까 누가 나를 피드백을 해주는 것보다 내가 고객이랑 통화한 내용을 들어보면 와, 내가 이래서 안 됐구나. 이게 조금 뭔가 어색하네, 이상하네. 정말 피드백이, 셀프, 셀프 피드백이 정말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도 우리가 녹음기를 준비하고요. 같은 단어를 녹음한 다음에 자신이 녹음한 말을 주의 깊게 들어보길 바란다. 열두 번, 아니 스무 번쯤 이 과정을 반복해야 제대로, 제대로 된 억양을 습득할 수 있을 것이다. 예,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요? 이것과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요? 예, 좀 틀리죠? 좀 웃으면서 하는 것과. 귀찮고 힘든 작업임이 틀림없지만 그만큼 효과가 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피드백을 이렇게 해보라고 말씀드리면 왜 안 하시냐면 듣다가 녹음을 하긴 하셨는데 막 삼 초, 사 초 되면 본인이 오글거리셔가지고 막 정지를 막 누르시는 거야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못 들어! 더 이상 못 듣겠어! 예, 그런데 점점 점점 많이 하다 보면요, 되게 실력이 늘어요. 그래서 그때쯤에는 아, 내가 생각해도 되게 상담을 잘했네. 점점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예. 뭐든지 훈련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죠? 고객이 이렇게 말한다고 가정해보자. 가격이 좀 부담스럽네요. 가격이 정말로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판단해야 한다. 질문을 통해서 판단해야 한다. 세일즈 강사인 존 하몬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함으로써 수많은 가격 저항을 성공적으로 무마시켰다. 잘 들어보세요. 천천히 읽어볼게요. 메모도 좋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만약 그 가격이 절대적으로 공정한 가격이고 상품이 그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면 오늘 이 기회에 사시겠습니까? 다시 한번요. 제가 만약 그 가격이 절대적으로 공정한 가격이고 상품이 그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면 오늘 이 기회에 사시겠습니까? 야, 굉장히 있어 보이는 멘트네요. 대체적으로 비싸긴 뭐가 비싸요? 딴, 뭐 다, 다른 데 가면 더 비싸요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있어 보이는 멘트, 예, 메모하셨나요? 당신이 판단하기에 진짜 문제가 색상, 사이즈, 스타일 또는 그 밖에 다른 원인인데 이렇게 질문함으로써 고객은 가격을 기준으로 구매 약속을 하게 된다. 이런 상황이라면 고객은 아니요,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라고 반응할 것이다. 이때 세일즈맨은 이렇게 묻는다. 고객님께서 주저하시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예, 앞, 일절 앞전에 고객이 아니요 라고 말했어요. 아니요. 사, 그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면 오늘 이 기회에 사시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고객이 아니요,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라고 본인 입에서 얘기를 했어요. 본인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멘트죠. 그때 우리는 고객님께서 주저하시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라고 묻는 거예요. 이 질문은 가짜 문제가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는 훌륭한 방법이다. 만약 가격이 진짜 문제가 된다면 이렇게 물어라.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고객님은 이 상품이 마음에 드십니까?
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고객님은 이 상품이 마음에 드십니까? 대개의 경우 이렇게 응답할 것이다. 네, 상품은 좋습니다. 하지만 가격이 좀 부담스럽네요. 부드럽고 자상한 목소리로 이렇게 되묻는다. 고객님, 고객님이 정말로 좋아하는 상품이라면 가격이 문제가 될까요? 고객님, 고객님이 정말로 좋아하는 상품이라면 가격이 문제가 될까요? 이제 공은 고객의 코트로 넘어갔다. 예, 대개의 경우 비교적 싼 상품이라면 투자를 할 것이다. 고객에게 생각할 기회를 준 그 질문이 구매 결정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예, 여러분 그쵸? 대개 비교적 싼 상품이라면 투자를 하겠죠. 예, 고객에게 생각할 기회를 준 그 질문이 구매 결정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. 고가 제품인 경우에는 대개 잠시 생각해 본 다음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상품은 마음에 듭니다. 그렇지만 아무리 좋아하는 상품이라도 비싼 건 비싼 거죠. 캐딜락을 타고 다니면 정말 좋겠지만 캐딜락 한 대에 칠만 달러를 지불하지는 않겠지요. 예, 저 고객 이렇게 이야, 이야기를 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요. 어, 고객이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고 말을 할 때, 어, 그 가격이 정말, 어, 그 상품이 이 가격에 합당한지 충분한 가치가 있는지 입증해 보이면 오늘 이 기회에 사시겠습니까? 이때 뭐 예라고 대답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대답을 하겠죠. 그래서 그 두 가지 모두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. 예, 아니라고 할 때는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되겠느냐. 그리고 예, 상품이 마음에 드냐. 상품이 마음에 드는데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고 할 때는 아, 고객님이 정말로 좋아하는 상품이라면 가격이 문제가 될게, 될까요? 라고 되묻는 것이죠. 예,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세일즈를 공부해 보았는데요. 예, 오늘은 가격 저항에 대한 이야기. 세일즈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공부를 해도 해도 정말 답이 명확하게 내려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영업이 잘 안 되고 어차피 영업선에, 영업에 들어온 이상 공부는 해야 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. 책을 읽어, 읽어도 좋고요. 이렇게 어떤 세일즈에 관한 영상을 들어도 되고 또 본인이 고객이랑 상담한 내용을 녹음해서 셀프 피드백을 꾸준히 하면서 훈련을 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일 같습니다. 오늘도 애씀 없는 하루 되시고요. 더 멋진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Have a nice day. 안녕하세요.